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 십삼 장부터 십칠 장까지의 말씀 가운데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팔십오 쪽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의 말씀, 구약성경 구백팔십오 쪽입니다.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의 말씀, 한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의 말씀. 어, 우리 계속 이사야 말씀을 보니까 요 줄을, 성경에 있는 줄을 가지고 오늘 본 말씀을 딱 끼워 놓으세요. 그러면 빨리 내일도 찾을 수 있습니다. 이사야 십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아멘. 예, 오늘은 이사야 십삼 장부터 십칠 장까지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이방 나라들에 대한 경고, 이방 나라들에 대한 경고라는 제목하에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포인트를 함께 나누겠는데요. 이제 내일까지 이 교재를 사용하시면 이제 제 이제 다음부터 주일날부터는 세 번째 책을 가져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포인트를 함께 보겠습니다. 이백삼십육 쪽에 나와 있는 포인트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벨론과 앗수르, 모압과 아람에 대한 심판을 선포하시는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로 온 세계를 경영하시는 주권자이십니다. 아멘. 자, 여러분, 이사야서는 예언서 중에서 그 내용이, 그 분량이 가장 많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육십육 장입니다. 어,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이 예언서는, 이사야 예언서는 그 예언의 스케일이, 어, 스케일이 굉장히 또 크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 어제까지 우리가 살펴본 십이 장까지의 말씀이 바로 남유다의 심판과 회복에 관련된 메시지입니다. 이사야는 육십육 장까지 가운데 삼십구 장으로 딱 쪼개서 삼십구 장까지가 심판의 메시지고 나머지가 이제 구원의 메시지라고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 그 심판도 삼십구 장까지의 말씀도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조그마한 남유다에 관한 심판과 회복에 관한 메시지를 다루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 남유다에 관한 심판의 메시지가 스케일이 점점 커져요.
그 다음부터 오늘부터 우리가 보게 될 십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는 이제 남유다에서 스케일이 좀 더 커져가지고 그 남유다 주변에 그리고 또 열방에 있는 열 개의 나라, 그래서 이제 열방에 관한 심판의 메시지로 심판이 확장됩니다. 스케일이. 그래서 그렇게 확장된 심판이 이제 이십사 장부터 이십칠 장으로 가게 되면 이제 더 커져가지고 우주적인 심판에 대해서, 온 세계의 심판에 대해서 이제 얘기하는 내용으로 확장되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바로 열방 심판, 열 개의 남유다 주변국에 의한 주변국들에 대한 심판의 내용들을 우리가 함께 보게 되는데요. 그 열 개의 나라들 뭐 연대순으로 멸망을 예언하는 것은 아닙니다. 뭐 어떤 의미에서 그런지 뭐 정확하게 이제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뭐 나라별로 열 개의 나라에 관한 심판과 멸망의 메시지를 이제 오늘 우리가 보게 될 텐데, 오늘은 십삼 장부터 십칠 장까지 그 열 개의 나라 중에서 여섯 개의 나라, 여섯 개의 나라에 관한 심판의 메시지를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이제 댁에서 읽게 될 거예요. 간략하게 어떤 나라인가 살펴보게 되면 십삼 장부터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십사 장 이십삼 절까지가 첫 번째 어떤 나라냐면 바벨론에 관한 멸망의 메시지예요. 바벨론에 관한 심판의 메시지 굉장히 분량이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두 번째로 십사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이제 네 절이죠. 어, 앗수르의 멸망에 관한 얘기가 나와요. 이미 앗수르 얘기는 십 장에 우리가 한번 봤잖아요. 어제 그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던 도구요 막대기인데 그 막대기가 교만해서 심판받게 되는 이야기, 앗수르에 관한 얘기는 이미 봤지만 또 반복돼요. 그리고 십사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가 세 번째 나라 누구냐면 블레셋에 관한 심판의 멸망의 메시지가 나오고, 이제 십오 장 십육 장 두 장이 어떤 나라냐면 모압에 관한 멸망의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십칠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가 누구냐면 다메섹이에요. 다메섹은 바로 아람을 얘기하는 거죠. 아람에 관한 멸망의 메시지가 나오고, 이제 십칠 장 사 절부터 십일 절까지가 누구냐면 바로 남유다 위에 있는 북이스라엘의 멸망에 관한 메시지가 나오고, 나머지 십칠 장 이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가 또 앗수르에 관한 멸망에 반복해서 또 한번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어떤 나라인가만 살펴보는 것도 굉장히 긴데 그 나라에 관한 심판의 내용을 이 아침에 우리가 다 나눈다는 것은 불가합니다. 어렵죠. 그런데 오늘은 아침에는 이 여섯 개의 나라에 관한 멸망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다 전체적으로 분석하기에도 어렵지만 제가 먼저 분석해서 또 이 멸망의 예언을 바탕으로 전체적으로 요약하면서 열방에 대한 이 예언을 통해서 이 새벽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세 가지로 정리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이 열방들을 향한 심판의 예언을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 주목하고 알아야 될 메시지는 뭐냐? 바로 오늘 교재에서도 말한 바와 같이 하나님은 온 세계의 경영자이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온 세계의 경영자. 경영자는 우리가 쉽게 말하면 요즘 말로 뭐라 그래요? 씨이오라 그러죠. 대표이사다. 온 세계의 씨이오이다라는 겁니다. 자, 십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보세요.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뭐 했다고 그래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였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섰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온 세계를 경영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온 세계의 씨이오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나라와 세계의 역사의 절대적인 주권자가 누구다? 바로 하나님이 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온 세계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감히 이, 이 남유다의 조그만 나라죠. 팔레스타인이라고 하는 나라도 조그만 나라인데 그 팔레스타인 나라를 반으로 쪼개서 그 반 중에서도 위에, 위에는 열 개 지파고 아래는 몇 개 지파예요? 유다와 바벨론, 아니 유다와 베냐민 지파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 두 지파의 땅이 얼마나 될까요? 이 조그만 나라의 한 선지자 이사야가 감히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과 저 열방들을 향해서 너희들은 멸망당할 것이다 감히 선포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당시에 이 메시지를 듣는 사람들에게는 이게 참 이게 어, 말도 안 되는 얘기거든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당시 고대 근동의 사람들의 사고로는 국가 간의 전쟁의 승패를 좌우하는 것은 그들의 힘이 아니라 그들이 믿는 신의 힘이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남유다, 북이스라엘은 항상 어떻게 해요? 애굽으로부터 겁탈당하고 또 아람으로부터 블레셋으로부터 또 앗수르로부터 맨날 침략당해서 조공을 바쳤던 그런 나라가 어디예요? 북이스라엘이고 남유다예요. 그렇다고 하는 것은 그들이 믿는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자들이다? 모든 신들 중에서 가장 약한 신으로 여겨졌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사야는 오늘 감히 열방을 향해서 열 개들의 나라를 향해서 심판을 선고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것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뭐냐? 너희들이 온 세상의 주관자가 아니다. 경영자가 아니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경영자이시고 온 세계의 절대적인 주관자이시다. 주권자이시다 선포하는 거예요. 아멘이 나와야 되는데.
진짜예요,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여러분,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사야의 이 예언이 놀라운 이유가 제일 먼저 지금 어떤 나라의 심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첫 번째 십삼 장 십사 장에 바벨론이잖아요. 어, 바벨론 당연히 심판받아야 마땅하지. 그런데 여러분, 분량도 제일 많은 이 바벨론, 가장 바벨론을 먼저 심판하는데 잘 보게 되시면 여러분, 이사야가 예언할 당시 바벨론은 어떤 나라였냐면, 이사야가 예언할 당시에 바벨론은요, 이사야가 예언할 때는 앗수르가 가장 큰 제국이었단 말이에요. 아, 바벨론은 이 앗수르의 점령을 받은 조그만한 변방의 나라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수, 이, 이 당시 바벨론은 역사에 이름도 올리지 못할, 적어도 바벨론이 뭔가 강대한 제국으로 그 기틀을 마련할 수 있었던 때는 언제냐면 이 이사야가 적어도 예언한 백이십 년 후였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백이십 년 후 정도나 돼야 뭔가 이 지역의 패권을 다스리고 비옥한 반달지대를 다스리는 제국의 이름을 딱 올릴 바벨론인데, 그 바벨론을 이사야는 백 년 이후에, 백이십 년 이후에야 볼 법한 그 나라, 지금은 조그만 나라, 이스라엘보다 작은 나라처럼 여겨지는 이 바벨론이 얼마나 큰 나라고 강대한 나라가 될 것이고, 그런데 그 나라가 완전히 멸망될 것이다. 그런데 구체적으로요, 여러분 십삼 장 칠 절에 보면 메대 사람을 내가 충동하여 그들을 치게 하리라. 여러분, 바벨론이 메대 사람들, 메대와 바사의 연합국에 의해서 바벨론이 멸망당하거든요. 그 엄청난 바벨론이 메대에 의해서 칠 것이다, 멸망될 것이다. 바벨론의 부흥뿐만 아니라 그 바벨론이 어떻게 멸망할 것까지, 그러니까 백 년을 넘어 이백 년까지 바라보면서 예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치 눈으로 보고 말하는 것처럼 아주 자세하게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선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당시 아마 이 예언을 듣는 사람들은 뭔 소리야 지금, 저 사람이 미친 소리를 하고 있네, 바벨론이 뭐라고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놀라운 일이 백 년 후에, 이백 년 후에 어떻게 해요? 그대로 그대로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이건 뭘 의미하는 거예요? 세계 만방이 열방과 그들의 힘으로 역사가 이끌어질 것 같지만 다 뭐가, 그 모든 역사가 누구의 손 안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겁니다. 세계의 경영자가 누구인지, 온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인지 하나님은 이 열방을 향한 심판의 내용을 통해서, 이사야를 통해서 당당하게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심하세요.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택한 백성만, 믿음의 사람들만 다스리는 분이 아니라 세상을 지으신 분이고 이 세상의 질서와 우리가 말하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세계의 경영자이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세계, 그 세계를 다스리는 경영자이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십사 장 이십사 절의 말씀 보세요. 하나님께서 맹세하시면서 경영자 되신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어떻게 반드시 내가 이루리라. 이것은 온 세상의 경영자가 아니면 여러분 대표이사가 그 회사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보세요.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피하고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너무 크게 보고 당연히 그렇지 그렇게 끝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계를 경영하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 나라 대한민국도 경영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 나라를 경영하시는 그 하나님 그뿐입니까? 이 도시 또한 경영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도시를 경영하신다면 그 하나님은 어디까지? 이 포두 지역까지 경영하신 줄 믿어요. 그렇다면 이 포두 지역을 경영하신다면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은 누가 경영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남편이 경영해요? 여러분이 경영이에요? 아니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사업과 여러분의 자녀는 누가 경영하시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그러죠. 여호와는, 여호와께서 말씀한 시편에 그러잖아요. 자식은 나의 기업이다. 하나님이 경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의 인생 또한 누가 경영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경영자예요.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경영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 세상의 역사가 칼과 창과 힘에 의해서 경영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히스토리, 역사라고 하는 것이 그의 스토리, 그의 이야기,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경영하시는 역사를 다 다룬 것이 바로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아무리 강한 나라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버리시면 끝나는 거고, 아무리 약소하고 작은 나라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세계를 제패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을 치고자 한 도구로 사용하는 앗수르도 패망해서 아주 작은 나라였는데 하나님께서 세워서 제국이 됐고 했고, 그 앗수르를 또한 물리치고 또 다스리기 위한 도구로 사용한 바벨론도 작은 약소국가였지만 어떻게 해요? 제국으로 하나님께서 만든. 하나님께서 붙드시면요, 예, 유다라고 하고 있는 이 작은 나라도 예, 온 세계를 다스리는 나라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칠 장 십 절에 보십시오. 북이스라엘의 멸망받은 이유가 뭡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알아요. 하나님을 믿어요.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을 붙들지 않을 때 또한 성경을 보면 십칠 장 십 절에 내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다. 북이스라엘 멸망한 이유는 그가 하나님들을 몰랐기 때문이 아니라 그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았고 잊어버렸기 때문이다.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또 따라도 그 하나님을 우리의 중심에 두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처럼, 북이스라엘처럼 된다는 거예요. 또 십오 장 십육 장 모압의 멸망을 보게 되면요, 모압은 어찌 보면요 이스라엘의 사촌과 같은 민족이었잖아요. 그래서 출애굽해서 또 가나안 땅까지 올 때도 모압하고 싸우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모압의 멸망 십오 장 십육 장을 보게 되면 다른 나라들의 멸망들은 멸망할 것이다 단호하게 얘기하지만 모압에게는 하나님께서 뭔가 기회를 주는 듯한 내용들, 여러분 집에 가서 읽어보세요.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압이 멸망당한 이유는 뭐냐면, 아무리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아무리 하나님의 뭐 믿는 자의 사촌일지라도 하나님의 은혜의 변두리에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모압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의 그 중심에 들어가지 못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의 주변에서 맴돌았기 때문이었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변두리 땅은요, 좋은 땅이 아닙니다. 요즘은 서울보다 그 변두리 땅이 더 값, 값이 높고 그런다지만 절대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는 항상 수도에 그 중심에 있어야지 변두리는요 아니에요. 은혜의 중심에 있어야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경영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여러분, 요즘 신조어 가운데 핵인싸라는 말 아세요? 핵이란 말은 핵에너지, 엄청나게 큰 에너지를 말해요. 인싸다는 것은 인사이더를 말하는 거예요. 인사이더라는 것은 뭐 관계가 뭐 가깝다, 어울리다, 뭐 이런 뜻이에요. 핵인싸다는 것은 엄청나게 가까운 사람. 이 새벽에 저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핵인싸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항상 하나님의 주변에만 변두리만 머물지 마시고, 어제 우리가 구원의 우물을 팠던 것처럼 깊은 하나님의 은혜에 들어가서 정말 하나님과 가까운 인싸가 되실 때 여러분, 그 하나님은 아주 작을지라도, 아주 작은 유다와 같은 나라일지라도 하나님이 세우시면 열방을 제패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이 나라의 민족, 이 대한민국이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런 나라가 민족이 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주목할 것은, 오늘 이 열방을 향한 메시지를 통해서 주목할 것은 어떠한 나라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어떠한 나라도 예외는 없어요. 유다도, 이스라엘도, 바벨론도, 모압도, 다메섹도, 어떠한 나라도 교만은요 패망의 선봉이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여러분 집에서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열방들의 멸망의 공통적인 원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교만입니다. 교만. 이미 우리는 이사야 십 장에서 하나님의 도구였던 앗수르가 왜 멸망당했는지 봤잖아요. 도구가 주객이 전도도 해가지고 도구가 주인이 되려는 그것 때문에 결국 앗수르는요 멸망당하게 되잖아요. 바벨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삼 장 십일 절에, 십삼 장 십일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향해 뭐라고 얘기했냐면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다. 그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멸망, 그러니까 앗수르를 심판하기 위해서 누구를요? 바벨론을 또 도구로 사용하셨는데 그러한 바벨론 또한 하나님께서 심판해버려요. 이거를 신학적인 용어로 뭐라, 뭐라고 얘기했냐면 심판 도구 심판 사상이다. 심판 도구로 사용한 그 도구를 하나님께서 다시 심판해버리는. 여러분, 그런데 교만이, 그러니까 앗수르 또한 그랬단 말이에요. 자신의 주제를 알지 못하고 교만하고 거만한 죄 때문에 결국 심판받게 된 나라가 바벨론이라고 십삼 장 십사 장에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에 보면 그 바-, 교만한 바벨론, 그 바벨론이 멸망하는 그 멸망의 망가 또 노래로 예언하고 있는데, 그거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아침의 아들 계명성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 바벨론의 교만을 아침의 아들 계명성에 비유하는데 그 십삼 절, 십사 장 십삼 절에 보게 되면 바벨론이 얼마나 교만했는가 노래로 얘기하고 있죠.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바벨론이 그랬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헬라어 성경, 칠십인역 성경은, 그리고 King James Version 성경에서는 이 아침의 아들 계명성을 누구로 번역하냐면 루시퍼로 번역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천사였지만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했던 천사, 그 루시퍼가 결국 사단이 되었다. 그래서 이 아침의 아들 계명성을 루시퍼로 해서 그 루시퍼 사단이 교만의 상징으로, 그래서 결국 멸망당하는 사단으로 비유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과 같이 높아지리라. 자기 힘만 믿고 교만의 최고의 경지에 나아갔던 나라가 어떤 나라이냐면 바로 바벨론이었어요.
여러분, 모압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육 장 육 절에, 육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모압에게 그들의 패망을 막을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이사야를 통해서 제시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그들이 멸망하게 된 것은 십육 장 육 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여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어떻게 되다? 헛되도다. 여러분, 이 시대에 정말로 바벨론이 되려고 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가. 본인은 아니라고 그러죠. 그런데 끊임없이 높아지려고 하는 바벨론과 같은 자들이 많아요. 여러분, 바벨론과 같은 자들이 쌓은 탑이 뭐냐면 바벨탑인 거예요. 여러분, 교만이 왜 무섭다고 했어요? 에덴 동산에 있던 아담과 하와에게 그 사단이 불어주었던 최초의 죄의 뿌리가 뭐예요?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했던 교만입니다. 교만은 모든 죄의 뿌리이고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하는 죄이기 때문에 교만은요, 어떠한 나라일지라도 아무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교만하면 그 교만은요, 어떻게 해요? 패망의 선봉이 되는 거예요. 넘어짐의 앞잡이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는 절대 변두리에 있으면 안 되고 어디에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요? 중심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금싸라기 땅이에요. 그러나 교만은요, 절대 중심에 있으면 안 됩니다. 어디에 있어야 돼요? 변두리가 아니라 서울로 치자면 고흥쯤에 있어야 돼요. 아니, 저 제주도에 있든가 저 독도에 있든가 교만은 어찌됐든 저 멀리 떨어져야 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교만의 중심에 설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교만에 저 멀리 떨어져서 오늘도 이 하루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열방의 심판을 통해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메시지 뭐냐? 세상의 영광은 아침 안개와 같다는 거예요. 세상의 영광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작정하셔서 일하실 때 세상의 영광, 세상에 가진 내가 힘, 세상의 능력들은요, 하루아침에 아침 안개처럼 금방 해만 뜨면 사라져버리는 아침 안개처럼 사라져버린다는 거예요. 그럼 십삼 장 십구 절에 바벨론을 향해서 열국의 영광이요 갈대아 사람의 자랑하는 노래가 된 바벨론이 같이 모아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하루아침에 멸망해 볼 것이다 말하고 있죠. 십사 장 십이 절에 아까 말했던 아침의 아들 계명성, 여러분 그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 별자리로 뭘로 얘기하냐면 금성을 얘기합니다. 금성은요, 여러 가지 별들 중에 아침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거든요. 왜 아침의 아들이냐면 금성은 해 뜨기 전에 새벽 동쪽 하늘에 잠깐 나타나서 아주 동트기 전에 나타난 별이니까 그게 밝게 빛나려면 얼마나 찬란하게 얼마나 밝게 빛나야 되겠어요. 그런데 아침 이전에, 새벽 이전에, 동트기 전에 나는, 나오는 별이니까 엄청나게 밝은 별이죠. 그런데 그 별은 해가 뜨면, 해가 뜨는 즉시 어떻게 돼요? 사라져버리는 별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침의 아들 계명성은 찬란하게 비치지만 허무하게 짝이 없이 사라져버리는, 여러분 실제로 바벨론이 그랬습니다. 엄청난 나라였어요. 앗수르를 물리친 나라였기 때문에 강대한 나라였고 모두가 부러워하는 나라여야 되는데 이 나라의 영광은요 반세기도 안 간 제국이었지만, 십오 장 일 절에 모압의 심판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오 장 일 절에 보시면 하룻밤에 모압 알, 알은 모압의 수도요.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 기르는 모압의 군사 요충지입니다. 기르가 망하여 황폐하게 될 것이다. 갑자기 순식간에 망하게 될 것이다 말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십칠 장 십삼 절에 앗수르도 마찬가지예요. 그들의 멀리 도망함이 산에서 겨가 바람 앞에 흩어짐 같겠고, 여러분 겨가 바람 앞에 흩어짐 같겠고, 또한 여러분 이 비유를 보세요. 폭풍 앞에 떠도는 뭘, 뭐, 뭐와 같다? 티끌과 같다. 그 뭘 의미하는 거예요? 한순간이에요. 금방 날아져 가버려요. 날려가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영광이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폭풍 앞에 떠도는 티끌과 같다. 여러분 이게 너무 극단적인 비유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뭔가를 우리가 모으고 세우고 일으키는 거 오랜 시간이 걸리죠. 그런데요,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자꾸 멀어지고 떠나버리고 교만의 중심으로 가서 나의 바벨탑, 나의 제국을 쌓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결국 멸망을 작정하시면, 아까 뭐라 그랬어요? 경영하신 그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시기 시작하시면 그 모든 것이 공든탑이 하루아침에 완전히 아침 안개처럼 사라져버린다는 거예요. 폭풍 앞에 있는 뭐처럼? 티끌처럼 날아가 버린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영광의 무게를 늘려가는 여러분이 되지 마시고 여러분의 믿음의 무게를 늘려가시기 바래요. 신앙의 무게를 늘려가시길 바래요. 그래서 마지막 날에 알곡과 쭉정이의 비유를, 바람에 키를 날릴 때 쭉정이는 다 날아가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무게를 늘리게 될 때 어떠한 폭풍 앞에서도 티끌이 되지 아니하고 날아가지 않는 우리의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안전하세요. 온 세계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의 삶을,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나의 삶을 평가하신다면 우리는 어떤 평가를 받으실, 받을까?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들을 여러분 십삼 장부터 십칠 장까지 읽으시면서 여러분 자신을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중심에 거하십시오. 변두리에 있지 마시고 교만에는 절대 중심에 가지 마십시오. 될 수 있으면 도망가시고 멀리 떨어지시기를 바시고 견고한 소망 되시는 하나님을 붙들고 여러분 세상 영광의 무게를 늘려가지 마시고 믿음의 무게를, 신앙의 무게를, 기도와 말씀의 무게를 늘려가심으로써 오늘도 어떠한 흔들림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늘 우리가 불렀던 찬송처럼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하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